안녕하세요. 제가 오랜만에 영상을 하나 준비하였는데 17년 매미에 관한 영상입니다. 제가 한국에서 어린 시절 과학책 같은 데서 본 적이 있었는데 한국에서는 있지 않고 이제 아메리카 대륙에 있는 그러한 매미인데 17년 동안 땅속에 살다가 바깥으로 날아온 그러한 매미에 관한 영상입니다. 이 매미가 땅속에서 17년을 지내거든요. 이제 나무 뿌리에 있는 그 수액을 먹고 살다가 어떤 일정 기간이 되면 이렇게 땅 위로 올라오게 되는 그러한 매미고요. 나무에 붙어서 일정 기간이 되면 이제 껍질을 벗고 그런 변태를 거쳐서 성체가 바깥으로 나오게 됩니다. 막 성체로 나왔을 때는 몸도 연하기 때문에 다른 외적으로부터 조심해야 되는 시기고요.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굳어지면서 색깔도 약간의 변화를 겪게 됩니다. 여름에 시원하게 들린 매미 소리는 이제 매미의 허리 부분에 있는 이러한 기관에서 소리가 나는 것이고요. 근육을 움직여서 막을 움직이면서 이러한 것을 통해 큰 소리를 내게 되고요. 아무래도 자연계이다 보니까 또 여러 천적이 존재하게 되는데 새라든지 다람쥐 같은 동물들에게 먹이감을 제공하게 되는 일도 생기게 됩니다. 이렇게 노래도 하다가 또 천적들의 습격으로부터 피하게 되면 새끼를 낳게 되는데 이 17년 매미의 경우 한 500개, 600개 정도를 가지에 알을 낳게 됩니다. 이런 알들 중에서 일부가 부활하게 되고요. 그 중에 많은 수들이 이제 땅속으로 다시 굴을 파고 들어가서 나뭇가지에 수액을 빨아먹으면서 굼벵이의 시절을 보내게 됩니다. 이런 생을 보내는 것이 유명한 17년 매미인데 또 유사하게 13년 매미라는 것이 있거든요. 이것은 또 13년 주기로 나타난 종류인데 올해 특별히 200년 만에 17년 매미와 13년 매미가 나타난 것이 겹치게 되었거든요. 위에 지도에 나타난 부분이 그러한 지역들을 표기하는 것인데 제가 이 지역에 표기된 것 중 일리노이의 시카고에 비행기를 타고서 제가 다녀와서 여러 영상들을 마련하였습니다. 제가 캘리포니아에서 일리노이 시카고까지 장시간 비행기 여행을 하였습니다. 차도 이것저것 해서 거의 하루는 걸릴 것 같은데 하여튼 이곳에 가서 아무래도 나무가 많이 있는 곳에 가야 매미가 있을 것 같아서 시카고에서 있는 한 큰 식물원에 가게 되었고요. 몰튼 식물원이라는 곳인데 이렇게 잘 해놓은 곳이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갔던 인증샷도 기념으로 잠시 찍었고요. 이곳에서 이제 매미들을 관찰하기 위해서 나무 주변을 이것저것 찾아다니면서 그러한 영상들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 매미가 나무들한테는 거의 해가 없습니다. 하지만 또 막 자라나기 시작한 작은 나무들한테는 혹시 해가 될지 못해서 이렇게 모기장 같은 그런 것을 덮어서 이러한 나무들을 보호하는 곳이 여러 군데 있었습니다. 이렇게 나무들마다 가득히 매미들이 달라붙어 있고요. 매미도 있지만 또 매미가 허물을 벗고 나온 굼벵이 시절의 그런 껍질들이 나무에 이렇게 둘러서 가득 붙어 있고요. 또 나무 뿌리 바닥 근처에 가보면 이렇게 그 매미들이 죽은 시체들 혹은 그 굼벵이의 껍데기들이 이제 허물을 벗고 나온 것들이 여러 개 있잖아요. 나무에 있던 것들이 이렇게 바람에 떨어지고 이리저리 흩어져서 바닥에 이렇게 많이 깔려 있는 장면을 자주 볼 수 있었습니다. 풀로 가려지지 않은 땅을 잘 살펴보면 땅에 이렇게 구멍들이 많습니다. 거의 일정한 간격을 두고서 작은 구멍들이 있는데 이 구멍 하나마다 굼벵이가 기어나와서 이렇게 그 흔적을 남긴 것이고요. 하여튼 땅에 이러한 구멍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이 참 신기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러한 구멍으로부터 이제 굼벵이 한 마리가 기어 나와서 허물을 벗기 위해 나무로 가는 장면을 찍었고요. 제가 좀 느린 장면이었기 때문에 제가 5배 정도 속도를 빠르게 해서 영상을 돌리고 있습니다. 굼벵이가 아무래도 그 나무를 찾기 원하는데 풀을 진해한다든지 나름대로 많은 장애물을 거치면서 이렇게 열심히 나무를 향해 올라가고 있습니다. 나무로 올라가는 게 보기만처럼 이렇게 쉽지만은 않은 모양입니다. 가다가 이렇게 떨어지기도 하고 그러면서 나무로 올라가다가 성공한 놈은 이렇게 이제 나무에 붙어서 그 허물을 벗게 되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고착된 굼벵이가 허물을 벗고서 성체로 되기까지가 4시간에서 8시간 걸리거든요. 보통 아침에 시작돼서 이제 한 오후쯤 되면 마치게 되는데 제가 그러한 장면들을 각 그 단계별로 찍은 영상 중에 하나이고요. 이제 보신 바와 같이 등 쪽이 갈라지면서 조금씩 그 성체가 나오기 시작하는 그런 장면이고요. 이제 상당히 몸이 빠져나온 상태이고 아마 눈도 검게 보이는 것이 반 정도 몸이 바깥으로 나와 있게 된 그런 상태입니다. 이 녀석은 이제 몸이 거의 빠져나오게 되었고요. 아마 몸을 효과적으로 빠져나오기 위해서 뒤로 젖힌 것 같은데 너무 가만히 있길래 제가 죽었나 <laughs> 궁금해서 손가락을 대봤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움직이더라면서 제 손가락을 잡는 것이 잘 살아있고요. 이 장면은 거의 성체가 다 된 그러한 상태입니다. 이제 몸이 거의 다 빠져나와서 얼굴 쪽 말고는 온몸이 다 빠져나온 상태인데 곧 날아갈 것 같습니다. 아직 날개가 다 마르지 않았는데 이제 그 몸에 있는 피와 같은 그러한 체액이 다 돌고 나면 날개도 이제 어느 정도 모양을 갖추고 날아갈 수 있는 상태로 변하게 될 것입니다.
이 녀석은 이제 막 빠져나온 상태인데 오른쪽 하단에 있는 것이 껍질이고요. 아직은 그 날개도 다 펴지지 않았고 몸도 하얗게 여린 상태이기 때문에 천적으로부터 공격받기 좋은 아주 위험한 상태이고요. 약간 또 시간이 지나게 되면 이렇게 성체로 변하게 되는데 아직 날아갈 그런 여유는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저에게 손가락을 올려놓으니까 이렇게 와가지고 제 위에서 잘 있어주는데 아직도 잘 날아가는 게 익숙치 않은 그런 상태인데 또 저는 재미있었습니다. 손가락에 올려놓고 이리저리 또 움직여도 보면서 이런 영상을 찍었고요. 얼굴도 보여드리고요. 하여튼 저에게 되게 기분 좋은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귀여운 또 매미 마음껏 저는 보기도 하고 만져도 보고 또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성체로 나오고 나면 남기는 것이 이제 껍질인데 제가 껍질도 신기해서 좀 이렇게 줌을 해서 가까이 확대를 해가지고 그런 남기고 난 껍질의 모습도 이렇게 찍어 보았습니다. 속에 이제 빈 것이 나타나고 있고 굼벵이 시절을 지녔던 그런 몸이 그런 또 성체가 남기고 떠나고 남은 그런 껍질 모습 이렇게 있고요. 제가 또 장난스럽게 매미를 한 마리 손에 잡아서 제 코에 올려놓았습니다. 약간 징그럽기도 하지만 또 재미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자연계다 보니까 천적이 있게 마련이고요. 제가 다람쥐가 땅을 열심히 파면서 무엇을 찾고 있나 유심히 봤더니 땅에 아주 가득 널려 있다시피 한 매미들을 잡아서 이렇게 열심히 맛있게 다람쥐가 먹고 있습니다. 매미한테는 슬픈 일이지만 또 자연계 순환을 위해서 필요한 것이고요. 특별히 17년 매미라고 하는 매미가 굉장히 여리고 약한 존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17년 동안 땅속에 있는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이 매미들이 땅속에 오래 있다가 한 번에 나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땅의 온도가 64도씨에 이르게 되면 거기에 맞춰서 일시에 나오게 되는데 너무 많이 나옵니다. 이번에 특별히 거의 1조 마리가 나온다고 하는데 그렇게 많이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다람쥐라든지 여러 천적들이 잡아먹어도 그 수를 다 잡아먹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많은 수를 이용해서 생태를 유지하는 그런 것이고요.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또 이런 방법으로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을 준 것 같습니다. 제가 또 옆에 있는 연못가에서 봤더니 새 한 마리가 뭘 열심히 먹고 있더라고요. 당연히 매미이고요. 지금 매미를 이렇게 저렇게 입에 물고서 내치기도 하면서 열심히 잡아먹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새가 요즘이 짝을 짓는 시절이거든요. 그래서 요즘 암놈인데 그런 암놈이 또 이렇게 영양 보충을 해서 또 새끼를 낳기 위한 그런 걸 준비하고 있고요.
하여튼 이러한 시기에 갑자기 17년 만에 제공되어지는 많은 양의 이러한 매미들은 이 주변에 사는 다른 매미를 먹고 사는 동물들에게는 귀한 자원이고요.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데 바로 옆에서 이렇게 두꺼비가 나타났습니다. 제가 서울 촌놈이어서 그런지 개구리는 많이 봤어도 두꺼비는 본 적이 없었는데 옆에 이렇게 두꺼비가 나타나와서 영상을 또 찍을 수 있어서 기분이 좋았고요. 이 두꺼비도 이제 매미가 많이 나타났다는 소문을 듣고서 자기도 한몫 거들려고 나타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또 매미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타난 시기가 이제 다른 동물들이 먹이를 잡을 좋은 시기이기도 하니까요. 하지만 또 이러한 동물들뿐만 아니라 사람들도 매미를 또 요리해서 먹는 그런 수도 있고요. 제가 영상에서 봤더니 그 매미를 어떻게 요리하는지 그런 재미있게 만든 프로도 있던데 저는 가서 먹을 기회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음식을 파는 곳에서 팔았다면 사 먹었을 텐데 그러한 것을 발견하지 못했고요. 하여튼 여러한 동물들에게 매미가 죽어서도 귀한 자원으로 사용되는 그런 것이 또 매미가 기여하는 것이고요. 또 잡아먹히지 않다고 하더라도 땅에 떨어져 죽은 매미들은 이제 죽어서 부식되어서 이제 그 매미가 사는 서식처에 좋은 영양분을 제공하기 때문에 또 나무들이 잘 자라게 되고요. 또 매미가 자기가 얘가 이제 수액을 빨아먹을 수 있게 됐던 나무에게 좋은 토양을 또 제공하는, 서로 돕고 그렇게 돌아가는 자연계의 순환고리를 또 완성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매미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것이 한여름을 시원하게 만들어주는 매미의 시원시원한 노래소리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매미를 녹음하게 되었는데 매미가 워낙 많다 보니까 이제 소리를 한 마리가 내는 소리가 궁금해 가지고요. 제가 매미를 몇 마리 잡아 가지고 손에 올려놓고 소리를 녹음했습니다. 한 이제 두 마리가 내는 소리를 따로 제가 녹음을 했는데 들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매미가 우는 소리입니다. 다른 두 번째 매미가 내는 소리를 녹음했는데 매미의 소리가 매미마다 좀 다를 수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조사해 보니까 암놈과 순놈의 소리가 다르기도 하다는데 하여튼 각 매미마다 고유의 노랫소리가 있다는 것도 조금 알게 되었고요. 다음 소리 들려드립니다.
예, 이렇게 각자의 소리를 지닌 이러한 매미들의 소리를 다 모아서 합주를 듣게 되면 이러한 또 소리가 오케스트라처럼 나게 되는데 그러한 소리 들려드립니다. 예, 이렇게 제가 나름대로 먼 여행을 다녀와서 오랫동안 보기 원했던 또 17년 매미의 그런 영상도 제작하고 소리도 녹음해서 기분이 좋았고요. 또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더욱 좋았던 것 같습니다. 매미라고 하는 것이 또 특별히 17년 매미가 땅속에서 오랜 기간을, 17년이라면 적은 기간이 아닌데 빛도 없는 그런 그 땅속에서 있었던 것 생각하면서 제 삶도 돌아보는 그런 생각도 조금은 해보았던 것 같습니다. 우리 인생이 어떻게 보면 밝을 수도 있는데 또 어떻게 생각해보면 철학적인 의미에서 또 어두울 수도 있는 것 같잖아요. 인생 80, 요즘 사람들 평균 수명이 길어져서 100세도 바라보는 시기도 하지만 인생 특별히 나이가 들어가니까 또 나이 들수록 인생이 좋은 것도 많지만 또 길게 보면 헛될 수도 있고 또 어두울 수 있는 것이 인생인 것 같아요. 사람마다 행복을 누리는 사람도 있겠지만 또 특별히 노년 가운데에는 우리 모두에게 또 약함이 찾아오고 또 죽음이라는 것도 찾아오지 않습니까? 근데 이런 땅 속에서만 삶이 끝난다면 좀 허무한 면도 있을 것인데 이 매미처럼 밖에 모두가 함께 나와서 노래 부른 그런 시절이 있다면 참 그런 삶의 의미가 다르게 보일 수 있는 것 같고요. 그런 것이 저는 이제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예수님을 믿고 일어나는 구원의 시기, 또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를 천국, 그러한 천국에 가서 저희들이 사는, 제가 사는 삶을 또 소망하는데 그런 것이 아닌가 생각도 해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삶이 이 땅의 삶이 모르겠습니다. 행복한 사람, 행복으로만 가득 찬 사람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것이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것 같고요. 아픔도 많고 약함도 많고 또 그렇게 불의도 있어서 어두울 수 있는 이 세상 가운데서 이 세상의 소망이 다 이것만 뿐이라면 또 헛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매미가 나와서 밝은 세상을 보고 참으로 노래해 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이 오듯이 우리 예수님께서 약속하셔서 죄와 그런 죄도 없고 그리고 눈물도 없고 고통도 없는 천국에 이르는 그런 세월이 있고, 그렇다면 땅속에서 17년 매미가 보냈던 생활이 헛되지 않아서 땅속에 나와서 노래할 수 있던 것처럼 우리의 삶도 헛되지 않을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고요. 하여튼 저에게는 천국에 이를 소망이 제가 때로는 어려울 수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병일 수도 있고 약함일 수도 있고 사랑하는 사람들의 그런 떠나보낸 그런 것일 수도 있고 또 제 스스로의 한계 상황, 죽음에 관한 문제 앞에서 천국 소망을 이겨내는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매미가 이렇게 노래하듯이 저도 혹시 또 여러분 가운데 예수를 믿기 원하는 분이 계시다면 예수를 믿는 그 자리에서 함께 밝은 빛으로 예수님을 또 찬양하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삶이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보게도 되네요. 예, 이렇게 제가 여행 다녀와서 이러한 영상들 또 약간의 생각도 섞어서 함께하였습니다. 예, 지금까지 영상 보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